한 번씩 불어오는 포근한 바람이 봄이 가까워졌음을 알리는 2월. 땅늘보는 다가오는 봄을 맞이하느라 마음이 분주합니다. 추운 겨울에도 일주일에 두어 번은 구근류 식물들에 물을 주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저는 빈 페트병 뚜껑에 구멍을 뚫어 물 조리개 대신 사용해요. 구멍의 개수에 따라 물이 나오는 양을 조절할 수 있어 은근 유용하답니다. 이처럼 겨울에도 끊임없이 물을 챙겨줘야 했던 겨울에 몸집을 키우는 구근류와 달리 리톱스는 찬바람이 부는 겨울에는 쉬어가는 시간이었는데 봄바람이 불어오는 시기 탈피를 마쳐가는 아이들에게는 변화가 필요해요. 키우는 환경에 따라 탈피가 완료되는 시기는 조금씩 다른데 리톱스 성격에 따라서도 탈피 속도에는 차이가 있어요. 핑크빛의 올리바시아는 아직 구엽이 다 마르지 않고 신엽 바깥쪽으로 통통하게 자리 잡고 있는데 그락은 구엽이 어느 정도 말라 꾸덕하게 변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이고, 루지스 헤임 루비 중 한 녀석은 이중 탈피를 하네요. 겨울철 리톱스 관리 영상에서 알려드렸듯이 리톱스는 겨울에 단수를 하는데 탈피 시기인 겨울에 계속 물을 주면 신엽이 키를 키우거나 이중 탈피를 할 수도 있어요. 신엽이 구엽의 양분을 다 흡수하고 이 정도로 바짝 마르면 봄맞이 물주기를 시작합니다.
리톱소이데스는 겨울을 지내면서 1두짜리가 3두로 번식을 했네요. 겨울은 이렇게 구근이 분구하거나 자구를 형성해 번식하는 시기이기도 하고 꽃을 피워내는 시기이기도 해요. 파종으로 키운 토르타도 노란 꽃을 보여주길래 수정을 시도해봤는데 씨앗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인트리카타도 꽃을 피우려고 꽃망울을 보이기 시작해요. 신기하게도 이 녀석은 따로 수정을 하지 않아도 씨앗이 생기는데 씨앗이 여물면 톡 하고 씨방이 열리면서 씨앗이 튕겨나가기 때문에 전 그 전에 미리 솜을 뭉쳐서 씨방 위에 씌워놓아요. 이 밖에 비스코사도 콩코르디아도 향기를 뽐내며 꽃잔치를 준비합니다. 이제 코노피튬을 살펴봅니다. 탈피를 앞둔 코노들을 살펴보는 건 또 하나의 즐거움이에요. 개체에 따라 알록달록 물든 모습을 볼 수 있기도 하고 탈피를 하면서 배분하는 코노들의 특성상 구엽 속에 숨은 신엽을 만져보며 몇 두가 될지 예상해보는 재미도 있거든요. 참, 겨울 동안 리톱스는 단수를 하지만 코노피튬은 절수를 해요. 봄가을처럼 물을 많이 주진 않지만 그렇다고 리톱스처럼 아예 안 주는 것도 아니랍니다. 평소보다 주기를 조금 길게 해서 물관리를 해요. 코노의 탈피는 리톱스보다 한 템포 느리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겨울이 끝날 때쯤 슬슬 신엽을 키우는 모습을 볼 수 있답니다.
코노피튬이 탈피하는 것을 보면 구엽 사이로 올라오는 신엽이 있는 반면 구엽이 마르면서 신엽이 자라는 아이들도 있어서 혹시나 죽는 건가 싶기도 해요. 이건 부지런히 신엽을 키우는 중이니 관심으로 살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